이제 12번째 사건. 12번째 사건, 2003년 2월 4일 마샤 맥도넬 살해. 19세의 마샤 맥도넬은 대학 입학 전 1년 동안 A학점을 이수하는 우수한 학생이었으며 음악에 열정적인 학생이었다. 매력적인 금발 머리 아가씨였다. 사진을 보면 상당히 매력적이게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부모와 두 여동생과 남동생과 함께 햄튼의 집에서 함께 살았다. 켄싱턴에 있는 선물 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그녀는 2월 4일 친구들과 함께 영화를 보고 버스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집으로 걸어가다가 그녀의 집 현관 바로 앞에서 공격을 당했다. 벨피트는 그녀의 머리를 3번 때렸고 치명적인 부상을 입혔다. 둔기로 머리를 얻어맞은 결과 입원 이틀 만에 마샤 루이스 맥도넬 19살은 병원에서 사망하였다. 벨피트는 맥도넬 살해 후 불과 5개월 전에 860만원 주고 산 자신의 자동차를 마샤 맥도넬 살해 후 6일 후에 220만원에 팔았다. 범죄를 저지른 다음에 차를 팔아버리는, 교체해버리는 벨피트죠. 벨피트는 1년에 차를 20번 바꿨고 맥도넬 살인 후 6일 후 차를 교체하였다.
CCTV의 존재를 알고도 본인의 위험을 노출시켰다. 근데 이게 잡히는 살인범들 보면 마지막에 항상 스스로 자신을 위험에 노출을 시킵니다. 강호순도 8번째 군포 여대생을 살해한 후 평소 하지도 않았던 카드로 현금을 인출하다가 CCTV의 모습이 찍혀서 검거의 시발점이 됐죠. 스스로 위험에 노출시킨 겁니다. 정남규 같은 경우도 여성만 죽이다가 마지막에 남자를 공격해갖고 그 남자한테 격투 끝에 검거가 됩니다. 정두현 같은 경우는 되도 않는 인질극을 벌이다가 검거가 됩니다. 왜 스스로 위험을 초래했는지, 왜 그런 행위를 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13번째 사건. 2003년 12월 16일 롱포드에서 벌어진 미용사 이르고 드레시 당시 39세 살인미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공통점이 뭐냐면 벨피트 사건은 피해자들이 기억을 못해요. 망치로 때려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은 살았는데 검거가 안 돼요. 14번째 사건. 2004년 5월 28일 케이트 CD 살인미수. 이 여성도 상당히 미인입니다. CD 양은 16살이던 2004년 5월 28일 버스에서 내려서 집으로 걸어가던 중 벨피트의 차가 다가왔고 그녀는 영리하게도 그의 차가 외관이 수상하다고 생각하여 무시하고 길을 계속 갔다. 그녀가 부동산 입구 근처 도로를 건널 때 벨피트의 차가 다시 나타났고 벨피트는 넌 너가 그렇게 똑똑하다고 생각해? 라고 윽박지르며 그녀를 차로 밀어버린다. 벨피트는 다시 차를 돌려서 그녀 몸 위로 차를 올려버린다. 그러니까 한 번 치고 차를 돌려서 다시 그냥 차로 밟는다는 얘기죠. 벨피트는 그녀가 죽었을 거라 생각하고 현장을 떠난다. 그녀는 간이 두 개로 쪼개지고 차량 충돌로 갈비뼈가 부러지면서 폐를 찌르는 큰 부상을 입는다. 그녀는 살아남았지만 다발성 부상을 입은 후 오랜 시간 병원에서 지냈다.
4년 후 벨피트가 그녀의 살인미수 혐의로 재판을 받을 때 증인으로 나와서 벨피트에게 불리한 증언을 했다. 그녀는 경찰 수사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추가적인 외상과 스트레스를 겪는다고 증언하였다. 15번째 사건. 이 사건이 마지막입니다. 2004년 8월 19일 아멜리 델라 그랑주 살해. 아멜리 델라 그랑주. 그녀는 영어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고 공부를 더하기 위해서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어학연수를 온 22세의 프랑스 학생이다. 그녀는 267번 버스를 탔지만 정류장을 놓친 것을 깨닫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있는 집으로 가기 위해 트위킨햄 잔디를 가로질러 지름길로 가고 있었다. 주변 CCTV에는 그녀가 집으로 가는 모습이 포착되어 있었다. 그때 벨피트의 밴이 나타나고 벨피트의 밴이 아멜리를 지나칠 무렵 아멜리의 발걸음이 두 번 늦추어지는 모습이 CCTV에 포착이 되었다. 몇 분 후 오후 10시경 벨피트는 아멜리 데랑 그랑주를 따라가서 잔디밭 위에서 그녀의 머리를 뒤에서 때리고 잔디 위에서 죽게 내버려 두었다. 그녀는 행인에 의해서 발견되었으나 병원에서 사망하였다. 그녀는 살해되었을 때 그 지역에 이사 온 지 불과 3개월밖에 되지 않았다. 아멜리의 발걸음이 두 번 늦춰진 거는 벨피트가 다가와서 말을 걸었을 것이고 아멜리는 대답해주기 위해서 잠시 멈췄겠지요. 두 번 멈췄다는 거는 두 번을 물어봤다는 얘기입니다. 24시간 이내 경찰은 그녀가 18개월 전에 마샤 맥도넬을 죽인 사람과 같은 사람에 의해 살해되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밝혀냈다. 아멜리가 살해된 장소 주변 CCTV에는 벨피트가 버스 정류장에서 밴을 타고 어린 소녀들과 이야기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 그리고 벨피트의 흰색 포드 밴은 아멜리가 살해될 때 잔디 옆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는 것이 포착되었다.
벨피트는 아멜리가 죽은 지 6일 만인 2004년 8월 25일 약물 과다 복용으로 자살이 의심되는 상태로 병원에 입원을 합니다. 입원을 하면서 친구에게 말합니다. 너는 내가 무엇을 했는지 모른다라고 말을 합니다. 유영철도 검거된 후 도망갔다가 다시 검거될 때 수면제를 300알 넘게 사가지고 주머니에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차피 검거될 걸 예상을 했던 거죠. 그러나 벨피트의 자살은 자살 시도는 저는 쇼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자기가 범행을 잘 아는 지리에서 범행을 했는데 분명히 CCTV가 찍고 있는 걸 아는데 범행을 저질렀으면 당연히 잡히는데 스트레스를 받았겠죠. 벨피트, 유영철 둘 다 죽을 생각은 없고 쇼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목격자가 나옵니다. 한 남자가 트위켄햄 잔디 CCTV 뒤에 숨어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니까 잔디 뒤에서 벨피트가 숨어 있는 것을 보았다. 목격자는 그는 검은 머리와 뭉툭한 털을 가진 것으로 묘사하면서 이 남자를 디에고 마라도나와 비슷하다고 증언하였다. 목격자는 마라도나를 닮은 남자가 아멜리가 망치로 공격받기 30분 전에 담배를 피우며 트위켄햄 잔디 CCTV를 둘러보고 있었다고 주장을 했다. 이 남자의 주장이 맞다면은 벨피트는 아멜리를 만나기 전 그 살해 장소를 이미 한번 보고 차를 몰고 돌아다녔다는 얘기죠. 그런데 CCTV가 있어서 범죄가 발각될 위험성을 인지한 상태에서도 범행을 저질렀다는 거는 그 충동을 이기지 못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스스로 결정적인 위험에 빠지는 선택을 왜 했을까? 벨피트는 CCTV가 있는 걸 알면서 왜 범행을 해왔을까? 자신만의 패턴이나 룰을 지키기 위해서 그랬는가? 아니면 계속된 성공으로 매너리즘에 빠져서 그런 것인가? 분명히 거기서 범행을 하고 차를 돌아가서 운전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 CCTV를 보면서 아차 싶었을 겁니다.
그러니 6일 만에 자살 시도를 하게 됩니다. 벨피트는 2004년 11월 9일 아멜리 델라 그랑주 살해 관련하여 처음으로 용의자로 확인이 되었으나 2004년 11월 22일까지 13일 동안 조사를 받지 않았다. 2004년 11월 22일 새벽에 긴급 체포되었다. 경찰은 벨피트는 수많은 미해결 살인, 강간 및 폭행의 용의자임을 의심하고 있다. 30 판결. 2008년 2월 26일 세 번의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습니다. 벨피트는 유죄 판결을 선고를 받을 때 불공정한 언론 보도로 인한 불만을 제기해 왔고 출석을 거부해 왔고 선고날에도 법정에 서지 않았습니다. 2011년 6월 밀리 살인사건에 대한 재판에서 판사는 벨피트에게 잔혹하고 인정 없는 살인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재판장에서 벨피트는 재판 도중 피해자의 가족에게 장난스러운 눈짓과 음란한 외설적인 짓을 했습니다. 그리고 벨피트는 유죄 판결을 받고 법정을 나서면서 하품을 하기도 하였다. 강호순하고 똑같죠? 강호순은 재판 도중에 재판을 완전히 무시하고 딴짓을 했다 합니다. 벨피트와 강호순은 자아도취와 거대한 자존심, 눈꼽만치도 없는 냉정함, 절대 반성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30일 사형 직전의 마지막 식사. 종신형을 받았기 때문에 패스. 32 사형 직전 마지막 유언, 종신형이기 때문에 패스. 33 현재 상태. 그는 감옥에서 이슬람교로 개종을 했다. 유럽 인권재판소는 평생 투옥이 인권법 위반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검토해왔다. 만약 유럽 인권재판소에서 법원의 종신형 판결이 불법이라고 결정한다면 벨피트를 포함한 유럽에서 종신형을 복용하고 있는 모든 죄수들은 그들의 사건을 새로이 법정에 소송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벨피트는 자신의 종신형 유죄 판결에 대해서 항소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종신형을 받으면은 죽을 때까지 있는 나라도 있지만 브라질인가 아르헨티나 이런 남미 쪽은 종신형이 불법이랍니다. 그래서 최대 형량이 정해져 있답니다. 35년인가? 그 이상은 더 살래야 살 수도 없는 법적으로. 왜냐면 종신형이 불법이기 때문에. 그걸 또 이제 유럽 인권재판소에서 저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친 거죠. 이런 사람이 나오면 또 죄 저지릅니다. 범죄 또 저지릅니다. 2004년에 2명을 살인해갖고 수감 중인 알버트 월렛이라는 수감자가 감옥의 공동부엌, 여기는 공동부엌도 있나 봅니다. 공동부엌에서 벨피트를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을 2명 살인해갖고 들어온 사람이 연쇄살인범을 때려버립니다. 벨피트는 공동부엌에서 머리를 공격당하였고, 벨피트는 뒤통수에 천공, 구멍이 생기는 부상을 입었다. 벨피트는 국가로부터 4,500파운드, 한 600만 원, 660만 원 정도의 보상금을 받았다. 당시 그는 그 돈을 어머니에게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죄수가 죄수를 때렸는데 국가에서 660만 원을 보상을 해준 거네요. 유럽이라 다르긴 다르네. 외국 감옥에서는 어린이를 상대로 한 살인범들은 다른 수감자들의 표적이 된답니다. 일반 수감자들이 저런 어린이를 상대로 한 연쇄살인범 이런 사람들을 공격해가지고 죽여버리거나 부상을 입히면은 그게 명예로운 훈장으로 인정이 된답니다. 간주가 된답니다. 그래서 표적이 된답니다. 그 희대의 영국 최악의 연쇄살인범 벨비트도 감옥에서 두들겨 맞아가지고 머리에 구멍이 뚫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
2017년 4월 11일 벨피트의 근황. 영국 프랭클린 교도소가 심리치료를 받고도 성욕을 억제하지 못하는 벨피트에게 화학적 거세를 실행하기로 결정했다. 화학적 거세는 주사를 놓거나 약을 처방해 남성 호르몬 생성을 억제하고 성욕을 감퇴시키는 방법이다. 한편 레비 벨피트는 이에 대해서 화학적 거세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반대하는 것으로 전해진다. 결국 교도소에서 화학적 거세를 당하네요. 34. 이번 사건의 하이라이트. 제가 생각하는 레비 벨피트 연쇄 살인 사건의 하이라이트. 13세 밀리가 죽던 날 엠마가 벨피트에게 우유 사러 오라고 남긴 음성 메시지 때문에 벨피트의 위치가 포착이 된 것. 그로 인해서 미제 사건이 해결이 된 것. 36. 에필로그. 피해자 맥도넬의 가족은 이렇게 말했다. 마샤가 그립다. 마치 색깔이 사라진 무지개처럼 남은 가족의 삶은 이제 불완전하다 라고 가족들이 이야기했다. 그러니까 색깔이 사라진 무지개처럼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제가 지금 척추 골절을 당해가지고 지금 50일째 외출도 못하고 제대로 걷지를 못하고 있어요. 50일째 이렇게 누워만 있다 보니까 너무 심심해서 이런 누구랑 대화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유튜브를 찍었는데 재미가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누워만 있다 보니까 편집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안 돼서 영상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진도 넣고 재밌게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몸이 움직일 수가 없어서 이 사건에 대한 관련된 사진은 제가 제 T 블로그에다가 따로 올려놓겠습니다.
그 사진 같은 거 보고 싶은 분들은 그 블로그 와서 보시면 됩니다. 그 T블로그 같은 경우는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하게끔 만들어 놓은 사이트 블로그거든요. 공인중개사를 갖다가 준비하는 분들은 와서 공부하셔도 됩니다. 제 T블로그에서 공부해가지고 공인중개사 따신 분들이 있어요. 합격했다고 막 댓글 달리고 그래요. 그 주소는 만세.tblog.com manseetistory.com. 제가 여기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처음 영상을 찍었는데 또 다음 사건을 또 준비를 해야겠네요. 살인사건을 외국의 살인사건을 한 5,000건 정도 해볼 생각입니다. 그 외국 살인사건을 5,000건 정도 딱 한 다음에 이제 국내 사건으로 딱 넘어가서 해보는 걸로 계획을 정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